어느 더운 여름날 토리와 몽이는 불가사리 바닷가에 물놀이를 하러 왔어요.
우와, 바다다.
우와, 신난다.
우리 신나게 놀자.
그래, 우리 준비 운동부터 할까? 그리고 튜브랑 구명조끼도 필요해.
난 수영을 잘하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돼.
토리야!
히히, 재밌다. 저기까지 가볼까? 아야, 갑자기 다리가 안 움직여. 왜 그러지?
토리는 어디까지 간 거지? 구명조끼도 안 해서 깊은 곳에 가면 안 될 텐데. 어? 저기 뭔가가 있어. 토리인 것 같아. 토리야! 토리야!
잠깐! 토리를 지금 일으키면 더 많이 다칠 수도 있어.
왜?
어디를 다쳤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야. 이럴 땐 양쪽 어깨를 두드려서 토리가 눈을 뜨는지 확인해야 해. 토리야, 괜찮니? 정신 차려봐.
어? 토리가 눈을 안 뜨는데? 어떡하지?
먼저 119에 신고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몽아, 난 심폐소생술을 시작할 테니까 119에 신고를 해줘.
그래, 알았어. 먼저 119에 신고하고 1을 두 번 누르고 9를 한 번 누르고.
네, 119 종합상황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도와주세요.
다친 사람이 있나요? 어디를 다쳤나요?
내 친구 토리가 물에 빠져서 쓰러져 있어요.
사고가 난 곳은 어디인가요?
불가사리 바닷가 모래사장이요. 이제 심장충격기가 필요해. 보건 선생님이 알려주셨던 심장충격기 표시를 찾아보자.
토리가 숨을 쉬는지 먼저 확인하고, 가슴이 올라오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걸 보니 심장이 멈춘 것 같아. 이제 심폐소생술을 해볼까? <coughs> 토리야, 괜찮아?
깊은 물에 들어갔다가 갑자기 다리가 안 움직여서 수영을 할 수가 없었어. 그 뒤로는 기억이 안 나.
정말 다행이다, 토리야. 몽이는 지금 119에 신고를 했고 나는 심폐소생술을 시작하려고 했어.
심폐소생술? 그게 뭐야? 다람이 너는 할 줄 알아?
심폐소생술은 심장이 멈춘 사람을 도와주는 방법이야. 가슴뼈 위를 손으로 눌러서 심장이 뛸 수 있도록 하는 거야.
잘 봐. 가슴 가운데는 가슴뼈라고 하는 긴 뼈가 들어있어. 가슴뼈 가운데 아랫부분을 깍지 낀 양손으로 눌러주면 돼.
어? 토리가 일어났네.
응, 심폐소생술을 하려 했는데 토리가 눈을 떴어.
아, 그렇구나. 정말 다행이다.
몽이야, 나를 위해 119에 신고하고 자동심장 충격기를 찾아봐줘서 정말 고마워.
헤헤, 토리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어, 얘들아, 구급차가 도착한 것 같아. 토리의 몸에 이상이 없는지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볼까?
그래, 좋아.
여기요, 여기에요. 쓰러진 사람을 발견했을 때는 첫째, 어깨를 두드려서 의식을 확인하고,
둘째, 119에 신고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가 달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해요.
심폐소생술 배워볼까요? 첫 번째, 의식 확인 괜찮으세요? 두 번째, 신고해요 119. 세 번째, 가슴 압박 30번. 심폐소생술 기억했나요? 응급처치 배워서 내 몸 지켜요.